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 일 음, 목요일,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 백두산 와서 셔틀버스 두 번 타고 이제 마지막 이제 천지, 저 앞에 관광객들 계시는 곳이 천지입니다. 다행히 보시는 대로 햇빛이 나왔습니다. 지금 저 앞에 셔틀버스 하차를 해서 화장실 갔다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예. 관광객들이 엄청 많아서 줄지어서 그냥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방금 아, 중간중간 약간씩 시간을 통제를 해가지고 어, 여기 관광객들이 좀 빠져나가면 올리고 올리고 그런 식으로 관리하는 것 볼 수 있습니다. 아, 저기 셔틀버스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기 셔틀버스에서 내려서 이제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아, 앞에 저희들 우리 진영에서 오신 모녀. 아, 산이 화산재가 쌓여서 그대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모래하고 밤자갈 형태로 이렇게 산이 되어 있고, 이게 지금 여기가 해발 한 이천사백 미터 되지 싶은데 저 밑에는 구름이 지금 꽉 있고, 이런 야생화들이 지금 백두산의 화산재 묻혀서 이래 있습니다. 아, 저 밑에 지금 발 아래 구름들 모습입니다. 여기는 할, 어, 백두산, 어, 지금 저희들 북파코스 오늘 중국 여행 이 일째 북파코스입니다. 이야, 장관입니다.
우리 기록을 남길까요 말까요?
아, 네.
<laughs> 아, 아, 진짜 말로만 듣던 우리 민족의 영산 백두산 관계가 무량합니다. 우리 옛날에 고구려 우리 광개토 대왕께서도 이 땅을 밟았을 것 같고, 발해 건국에도 마찬가지고, 우리 그 이전에 고조선 건국 때도 백두산을 근거로 삶의 터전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제가 오천 년 이후에 백두산 땅을 밟았습니다. 야, 아, 전부 다 이게 화산재, 화산이 분출돼서 용암이 이제 이렇게 응고가 된 것들입니다.
잘 따라오고 있죠?
아, 저기서 이제 천지를 볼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아, 하늘 좋습니다. 진짜 자연의 신비함을 느끼고 갑니다. 제 모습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패션, 비가 올까봐 우비까지 챙겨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모습, 저 밑에 셔틀버스 주차장 이렇게 쭉 올라와서 이제 이렇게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백두산.
哎呦我，他俩能上来了。哦，马哥呗。
우와, 천지다. 이야, 우와, 드디어 천지입니다. 아, 여기가 북파코스입니다. 야, 요 사이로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야, 야, 천지. 어, 조금 높은 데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
엄마 내가 알아서 편집해서
오, 대단합니다. 아, 지금 자리 쟁탈전.
아. 어, 엄마 거기 있나? 보이나? 어, 난 여기서 볼게.
아,
위에서 잘 보일 것 같아요.
아.
来，有没有照完的？来往后走一走啊，后面的你都没看不着啊。
谢谢，
아,
谢谢.
뒤에서 밀어요.
아, 좀 빠지, 보시는 분들은 뒤로 좀 빠져주세요. 아, 자, 아, 앞에 분들이 안 빠져주네요. 아, 어우, 밀린다, 밀린다. 어, 밀린다, 밀린다. 어우, 뒤에 밀립니다. 혹시 사진 많이 찍었으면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谢谢. 아, 아, 제 눈에는 안 들어오고 제 카메라는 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예, 谢,谢谢.
엄마 보고 있나?
어, 자, 나가실 거, 자, 오, 아, 나가는 게 아니네.
안 나갈 것 같아. 사진 찍을 것 같아. 올라가서. 어우!
아이고, 참말로. 아, 아, 지금요, 막 올라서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자리 쟁탈전이 치열합니다, 지금.
엄마, 엄마 올라가자 그냥.
아, 아, 아유,
别提了，来，我给你比一下去。
어, 谢谢, 잠깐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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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谢谢, 예,
哎呦我天哪！
아, 좀, 예, 이제 좀 나오시면 안 되나? 예, 예, 좀 우리 들어가게.
那个，你能不能帮我拍张照啊？我帮你。哎呦我去！来了吗？我帮你拍。啊！
아, 이거 좀. 아, 예, 예.
哎呀，你别
어, 요, 요, 뒤에, 뒤에, 뒤에 좀 나오세요. 어. 어.
横板要吗？啊？
아니, 다 보셨으면, 예? 헤이, 예, 좀 나와주세요. 이거 뒤에 기다리고 있잖아.
还有什么动作？
예.
哎，没了没了没了，谢谢。
어.
你你来我这儿吧。我我我没事，你走吧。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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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你他妈
어, 예, 예, 기다리고 있잖아.
等我整
어, 谢谢谢谢谢. 아, 아이고. 어우.
果然高一点是有好处的呀。
어.
妈呀姐，
아이고야, 천지 찍기 어렵습니다.
这个位置，
아. 야, 아지랭이가 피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저쪽에 이제 아이고야, 안, 안 보입니다. 제 얼굴.
站太低了，还不行。
아,
姐，你别给给给给看一眼。啊，你嗯，对呀，让我们看一下。来上，没没没。
아, 이 정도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谢谢. 야, 천지 영상 한번 촬영하기 정말 힘듭니다. 아, 야, 이렇게 계속 대단합니다. 아, 이 화산암이 녹아 응고가 되어 가지고 식어 가지고 이렇게, 야, 야.
啊，老爷爷。
아, 이제 이렇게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또 다음에 소식 전하겠습니다.